이희문 성형외과 TV 이희문입니다. 이희문 성형외과 TV는 아주 많은 다양한 사례들을, 복잡한 사례들을 새로운 기술로 여러분들께 쉽고 재미있게 설명을 드려서 계속 계속 이희문 성형외과를 보고 구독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TV입니다. 자, 너무 제가 자화자찬했습니다. 자, 제가 과거에 북한에서 오신 탈북 여성분한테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상담을 한 다음에 그렇게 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에는 기라성같이 많은 훌륭한 선생님들이 엄청나게 많은 성형외과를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여기 말고도 다른 곳을 많이 다녀봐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가신 분이 있습니다. 제가 왜 놀랬냐면, 이 성형외과가 그렇게 많기 때문에 거기를 다 다녀볼 계획이신가 보다, 그런 열정에 일단 놀랐고요. 또 제가 상담을 드린다면 아무리 저희가 <laughs> 그 성형외과도 비즈니스라고 하지만 그래도 환자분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그걸 이렇게 상업적으로만 보지 않나 오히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많은 성형외과들이 있지만 각 병원마다 잘하는 기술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기라성같이 많은 성형외과가 있는데 그 어디 가서 수술을 받은들 무슨 상관일까라고 수술을 받다 보면 실패하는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 수술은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 분이 수술한다면 잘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일단 한번 수술을 받고 문제가 생긴 경우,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라면 좀 더 잘 알아보고 두 번째 수술, 세 번째 수술, 아니 두 번째 수술에 멈춰야 되겠죠. 그런 두 번째 수술, 세 번째 수술을 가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 주의하는 게 좋지 않겠나. 그러기 위해서는 성형외과에 가서 그 원장님의 관상만, 특히 여성분들은 특히 감성적인 그런 성격이 많아서 관상을 봅니다. 이렇게 쭉 얼굴을 쳐다보고 말씀 들어보고 과연 신뢰가 간다는 그런 느낌이 오는지, 그리고 그 느낌에 따라서 본능적으로 판단하시는 분들인데요. 쌍꺼풀 재수술 할 때는 그거보다는, 관상보다는, 물론 제가 관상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내 눈이 잘못됐다면 과연 이 눈을 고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답을 얻고 수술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이분은 앞트임 흉터가 남았어요. 그래서 앞트임 복원을 한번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결국은 앞트임 흉터는 흉터를 남고 또 내안각이 둥글게 파여서 마치 이 파인 부분이 징그럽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입니다. 근데 이렇게 돼서 오시는 분들이 적지 않거든요. 그래서 수술을 받다 보면 세 번, 네 번 그렇게 받다 보면 얼마나 지치고 몸도 힘들고 또 비용도 들고 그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물론 한계가 있습니다. 앞트임 흉터가 남았는데 앞트임 복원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결국 둥근 모양이 되고 이렇게 전반적인 흉터가 퍼져 있으면 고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제가 잘 고치면 물론 90%도 가능하지만 보통은 60% 정도. 그 퍼센티지라는 게 주관적인 표현이라 예를 들어 숫자나 아니면 대통령 투표 집계를 하는 것처럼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저도 그거에 대한 정확한 확신은 서지 않지만 완전히 고치기는 쉽지 않다, 그런 뜻입니다. 최소한. 그래서 보시면 눈앞이 이렇게 되면 왜 문제냐면 흉터도 흉터지만 내안각이 둥글게 돼서 이 둥근 모양이 정상적인 내안각과는 다릅니다. 그래서 빨간 살이 징그럽다 이렇게 느끼는 것입니다. 근데 참 공통적으로 많은 분들이 내안각 모양이 이상하다라고 안 느끼고 내안각에 보이는 빨간 살이 징그럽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물론 그렇게도 보입니다. 그렇지만 더 중요한 거는 지금 내안각이 둥글게 돼 있거든요. 그렇지만 우리가 수술을 안 한 분들은 둥글게 돼 있는 분들이 없습니다. 즉 이런 모양은 아무리 자연적으로 눈이 미흡게 태어나거나 아니면 잘못해서도 둥글게 태어난 분은 없기 때문에 이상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고친다면 내안각 모양을 좀 만들어줘야 되겠죠. 둥근 모양에서 각이 있는 모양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각이 생겨났죠. 지금 부어있지만 내안각을 둥글게 만들고 또 안쪽에서 인폴드에서 시작하는 살짝 넓어진 라인으로 교정을 하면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즉, 앞트임 흉터가 있는데 앞트임 복원을 해서 내안각이 둥글게 되고 빨간 살이 징그럽다. 그러니까 빨간 살을 막아달라. 한번 막아볼까요? 이렇게 막았습니다. 이걸로 막으니까 좀 낫지만 실제 피부로 막는다면 정말 좀 기이해 보이거나 무서워 보일 수 있습니다. 왜냐면 눈 검은 동자 안쪽에 이렇게 흰자위가 막혀 있으면 정말로 더 이상한 모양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징그럽다고 막는다? 그거는 마치 한쪽 눈이 너무 쌍꺼풀이 이상하니까 눈을 이렇게 없애버리자는 것 같은 그런 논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둥글게 패인 내안각은 이렇게 자연스러운 내안각으로 교정을 해야지 상당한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